오늘도 부산 동광치과기공소에서 듀오 temporary 두 케이스, 듀오브릿지 한 케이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움푹 파여있죠. 여기 발치화입니다. 발치 힌지가 발치하고 바로 뜬 것 같아요. 지혈만 하고 이 구멍이 뚫려 있죠. 이 상태에서 보철은 안 되죠. 물론 살이 차고 나와서 뼈가 어느 정도 회복이 돼야 임플란트 수술도 가능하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그냥 방치를 하느냐, 어느 정도 심미적인 것도 보일 거고 저작도 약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듀오 temporary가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자, 듀오 temporary 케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회복을 해드렸습니다. 당연 뒤에 스크루로 쪼아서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자, 하시면은 여기 공간을 완전히 비워뒀죠. 살이 차오르고 차후에 임플란트를 하더라도 healing abutment curve scroller 공간까지 충분히 비워둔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환자가 살이 차오르고 임플란트 신고 이런 상황이니까 몇 개월이 걸리겠죠. 그때까지 심미성 그리고 저작 기능성을 다 회복해서 쓰는 케이스가 듀오 temporary입니다. 자, 굳히고, 자, 전치는 요 케이스입니다. 요 케이스인데 여기 약간 솟구쳐 있는 것처럼 보이죠. 요거는 결론적으로 좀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저희들은 모형상에서 판단하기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치근도 어느 정도 노출이 돼 있죠. 그런데 요런 치아는 당장 보철하기가 그렇고 요거 뽑기도 조금 아깝고, 그래서 당분간은 듀오 temporary 식으로 해서 이 치아 수명도까지 쓴답니다. 그 케이스를 듀오 temporary 식으로 해서 이렇게 끼워서, 자, 요것도 당연 뒤에서 요거를 쪼아서 이렇게 해결하는 겁니다. 자, 듀오 temporary 구치, 전치 두 케이스입니다. 자, 두 케이스 보셨고, 그 다음에 듀오브릿지. 자, 듀오 브릿지는 정상적인 케이스입니다. 정상적인 케이스인데 삭제량이 많아지겠네요. undercut가 많고 좀 약간 발치된 오래가 돼서 약간 앞으로 기울었습니다. 요거를 rest 하나만 파서 제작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끼웠습니다. 요거는 final입니다. 완전히 붙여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케이스, 듀오 브릿지 케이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 깎고 하는 보철을 듀오 브릿지 케이스입니다. 자, 그 세 케이스가 있네요. 듀오 temporary 중에서 구치부 발치와 그대로 둔 상태에서 공간을 비워두고 임플란트 설계까지 다 마쳤던 케이스. 이 케이스는 이 치아가 약간 솟구쳤는데 상태가 발치하기 아까워서 그동안 당분간 이 발치 전까지 쓰자 하는 케이스에서 이렇게 듀오 temporary를 뭐 많게는 1, 2년, 2, 3년 충분히 쓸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환자가 치아 관리를 잘 하시면은 이런 케이스. 그 다음에 듀오 브릿지 좀 기울었던 케이스, rest 하나씩만 파서 이렇게 또 케이스, 세 케이스. 자, 오늘 세 케이스 설명드렸습니다. 부산 동광치과기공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